깜짝 선물도 있으니까.
네, 좋습니다. 김종희님께서 캐스퍼보다 싸네요 라고 얘기해 주셨는데 진짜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연식이 있는 만큼 주행거리가 있는 만큼 여러분들이 챙겨야 될 부분이나 걱정이 있으실까 봐 그만큼의 걱정을 조금 더 내려드리는 거, 바로 금액적으로 좀 할인이 들어갔다는 거 알아봐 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저희가 이 벤츠도 오늘 세 가지 트림을 준비를 했잖아요. S, E 그리고 C클래스 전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벤츠 좀 원했다 하셨다면 오늘 아직 라이브가 열려 있습니다. 공유를 해주시면서 좀 더 방송을 즐겨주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BMW로 넘어와서 벤츠를 봤다면 BM도 저희가 또 공개를 안 해드릴 수가 없죠. 오늘 라인 두 개 있었는데요. 앞서서는 채은님이 좋아하시는 GT 라인이었다면 이제는 제가 조금 좋아하는 바로 7 시리즈 스펙부터 먼저 말씀드리고 하나하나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저희 아까 저 S클래스 얼마였죠, 감독님?
저희 1270이요.
1270이요?
네.
나그네님, 제가 지금 얼마라고 장담은 못 드릴 것 같은데 일단 지금 예약 주시면요. 대표님한테 즉시 할인해달라고 제가 말씀드릴게요. 얼마라고 장담 못 드릴 것 같아요. 왜냐면 대표님 기분에 따라서 10에서 50만 원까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 제가 괜히 30 얘기하면 대표님이 50 얘기하고 좀 기분이 좀 그러니까 나그네님 지금 예약하시고 대표님께 전화해보세요. 대표님, 제가 지금 예약하면 얼마 예약 가능한가요?
1811-9646.
지금 바로 전화 주시고요. 만약에 대표님이 너무 조금 주셨다면 제가 대표님한테 어필해서라도 진짜 돈 5만, 돈 10만 원이라도 더 할 테니까 지금 바로 연락 주시고 저희 같이 함께 7 시리즈를 보도록 할 텐데 어떤 또 깜짝 선물이 있는지 같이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싸! 좋습니다. 지금 마지막 차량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이 정도로 저희 인기가 많습니다. 자, BMW 7 시리즈 740인데요. LI가 붙은 만큼 long body의 휘발유 차량이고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이유가 바로 뒤에 붙어 있습니다. 바로 B&O라고 해서 뱅앤올룹슨 에디션이 들어가 있어요.
I love.
I love. 그러니까 저는 음악을 좀 크게 듣는 걸 선호하거든요.
I love. 네.
그래서 이 차량을 제가 좀 좋아라 하는 거고요. 에디션이 이미 붙어 있습니다. 오디오가 프리미엄급으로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연식 자체는 조금 있고 주행거리가 살짝 있으나 금액대는 좋습니다. 14년형에 10만 1370km를 달린 차량인데요. 금액대는 3천만 원이 안 되는 2,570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나그네님, 제가 그래서 왜 오늘 전화 주시면 좋다고 했냐면, 대표님과 지금 충분한 휴식을 즐기시고 있기 때문에 지금 예약을 주셔야 돼요.
지금 기분 너무 좋으세요.
네, 지금 대표님 분위기 너무 좋아요. 왜냐면 기분 좋게 휴식을 취하시고 있기 때문에 지금 예약 주셔야 되고, 또 댓글에 딜러분들이 샵에 가져가면 수리비 괜찮대요.
그러니까.
맞아요. 저희 같은 경우는 저희가 전담을 하고 있는 업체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가신 데보다는 조금 더 저렴하게 수리도 실제로 가능하니까 상담 받아보셔도 좋을 것 같고, 아까 우리 지원님이 B&O, 뱅앤올룹슨 말씀하셨는데 저도 뱅앤올룹슨을 되게 좋아하는데요.
네.
제가 스피커를 사려고 알아봤더니 기본 300부터 시작이고 괜찮은 거 하려면 한 1200을 스피커에 돈을 써야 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여러분.
드는 생각이 뭔지 알아요? 내가 지금 살고 있는 데가 아파트고 전원주택이 아니라 어차피 노래를 크게 못 튼다면 뱅앤올룹슨이 들어가 있는 차를 사는 게 더 이득이에요.
맞아요. 진짜 이게 맞는 게 제가 지금 저희 집에서 저는 사실 베이스를 너무 듣고 싶어서 우퍼를 샀는데 우퍼가 얼마인지 아세요?
네.
우퍼가 스피커만 해.
근데 심지어 집에서 근데 우퍼 틀기가 쉽지가 않아.
이게 말이 되냐고요. 맨날 틀잖아요?
와.
똑똑똑 이 소리 나가지고 우퍼를 지금 내가 못 쓰고 있다니까요.
네. 네.
그걸 얼마나 비싸게 주고 샀는데.
근데 그럴 필요가 없이 그냥 들어가 있는 차 사시면 되는데 이 차가 바로 들어가 있는 그 모델이고 1인 신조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아까부터 제가 강조해드렸던 게 귀하기 귀한 1인 신조 차량들 위주로 갖고 왔는데 우리 감독님 앉아 계시지 마시고 여기 보닛 한번 찍어주세요.
네. <laughs> 들어오세요. 내가 진짜 너무 좋아하는 차량이라 했잖아요.
네, 우리 감독님 여기 찍어주세요.
빨리 들어오세요.
은색 차량하면 걱정하는 게 뭐예요? 안 깨끗하겠지? 막 탔겠지?
맞아.
자동 세차 돌렸겠지? 감독님 어때요? 대표님 차보다 깨끗하죠?
<laughs> 지금
감독님 차 19년식이고 매번 손세차 하세요. 제가 알고 있어요.
심지어 BMW인데 같은 BMW 왜 이렇게 달라요?
네. 정말 깨끗한 차량이에요.
<laughs> 네.
왜냐면 감독님도 일주일에 한 번 손세차를 하는데 이 컨디션 나오기 정말 어려운데 지금 컨디션, 그리고 이 앞에 라이트 보시면 13년도 후반부터 라이트가 부분 페리가 되는데 부분 페리된 라이트까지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보다 고급스러운 느낌입니다.
진짜로요. 맞아요. 완전 좋아. 어댑티브 LED까지 싹 다 들어가 있는 라이트이기 때문에 이거 진짜 밤에 켰을 때 왜 눈이 켜진다고 하잖아요. 저는 지금 이 호랑이 눈이 너무 좋더라고요.
네, 그리고 메인 키포인트 4 선물 드립니다. 선물이 있는데 어떤 선물이냐? 2021년 48주차인 금호 윈터 타이어. 윈터 타이어 선물인가요? 그럴 리가 없죠. 이걸 선물 드리면 안 되죠.
아니죠, 아니죠.
지금 이 타이어 장착하기 전에 있었던 타이어가 컨티넨탈 타이어고요.
네.
80% 이상 남아있던 타이어인데 그 타이어 그대로 주셨어요.
네. 헉?
이 차량과 함께 탁송이 내려갈 예정입니다.
대박.
만약 이 차를 구매하시면 차량에 직접 실어서 보내드릴 거고요.
와우. 네.
타이어는 저희가 사무실에 따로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헉?
컨티넨탈 타이어를 80% 남은 것까지 같이 드리기 때문에 타이어를 교체하시면서 타시잖아요?
와. 타이어 두 개네, 그러면.
그럼 여러분들이 원래 타이어 쓰시는 것보다 1년, 2년 거의 2배 가까이 이상 쓰기 때문에 타시면서는 교체하실 일은 거의 없을 겁니다. 1년에 3만 킬로 뛰지 않은 이상 타이어 교체하실 경우는 아마 거의 없을 거예요.
그러면 거의 지금 이 금액에 타이어 금액 한 2, 30이 좀 플러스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컨티넨탈 타이어 4짝 살려면요, 한 150 들어가요.
아, 그쵸. 근데 한 짝씩 해도 내가 2, 30만 해도 지금 2,570에 120 빠져봐요.
와, 여러분 지금 얼마예요, 지금?
그럼 얼마야?
타이어 값만 해도 얼마예요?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근데 이제 감가해가지고 사실 20만 원이라 쳐도 80만 원이잖아요.
그쵸. 그럼 사야겠어요, 안 사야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2,070이 아니라 거기 80만 원이면 2,400대로 지금 사는 거잖아요.
맞아요.
뱅앤올룹슨 오디오까지 들어왔는데 와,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오디오까지 들어가 있는데. 말도 안 되는 거죠. 감독님 어디 가세요? 오세요, 빨리.
<laughs> 그러니까요.
감독님?
뱅앤하고 하만 좋은 거 아시면 진짜 오디오 좀 들어보신 건데 그 뱅앤올룹슨 에디션이 들어간 것만 해도요. 옵션가가 일단 추가적으로 들어갔어요. 제가 진짜 오디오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그래서 이게 진짜 50만 원이 뭐예요. 그냥 기본적으로 옵션가가 들어가면은 100만 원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거기에 지금 추가적으로 저희 타이어까지 4대 컨티넨탈이 들어가면요. 또 금액적으로 따져드리면 80만 원 추가가 또 들어가는 거거든요.
네.
그럼 벌써 이미 금액대가 2,570에서 여러분들이 가져간 혜택은 거진 150에서 180만 원대가 혜택이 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너무 좋은 매물입니다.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럼 나그네님께서 벤츠 가져오고 A8 위탁 부탁드려요.
네.
네, 가능합니다. 지금 1811-9646로 전화 주시면 직원분이 아니라 대표님께서 직접 전화를 받고 계시기 때문에 얼마나 더 추가 할인이 가능한지, 그리고 위탁을 하게 된다면 어떻게 더 이득인지 따져보시면 되는데요.
그럼요. 네.
위탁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저희 중간 마진 없이 거래 없이 바로 다이렉트로 새로운 차주분에게 연결을 해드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부담하시는 비용이 정말 많이 줄어듭니다.
네.
내가 원래 받으려는 금액보다 100, 150 더 받고 차를 구매하신 분들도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위탁 적극 추천드리면서 앞좌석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네. 맞습니다. 추가적으로 제가 팁 하나만 알려드리자면 지금 대표님이 기분 좋은 상태세요. 그리고 라이브 때 가장 많은 혜택을 드리거든요. 지금 만약에 원하시는 게 있잖아요. 전화 주세요. 지금이 가장 기분 좋을 때, 원래 우리 엄마 아빠 기분 맞춰서 좋은 것 좀 얘기하고 그러잖아요. 지금 대표님 너무 좋은 상태십니다. 지금 가장 혜택이 좋다는 거 강조를 드리면서 앞라인 저희 한번 좀 보면서 내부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 컨디션 지금 쭉 보고 있고요.
오. 네.
지금 안쪽에서 보여드리기 힘들었던 부분까지 최대한 구석구석 보여드리고 있고, 그리고 핸들 왼쪽에 보시면은 다양한 옵션들까지 헤드업 디스플레이, 차선 유지 보조장치,
와. 네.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저희 이거 그거예요. 그 사물 파악하는 그, 아, 뭐지?
네,
사물 파악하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맞죠?
까지 네, 다 들어가 있고, 이쪽 도어 트림 쪽 보시면 이쪽에서도 고질병이 많이 생기는데 상단뿐만 아니라 이 상단 쪽에 이 안쪽에 고무가 늘어지면 손톱 자국이 끈적해지는 경우들이 많은데 이 친구 전혀 보이지가 않고 깨끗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쵸. 맞아요.
뒤쪽으로 넘어갈 텐데 이 친구가 은색 바디이긴 한데 앞뒤 흠집 없이 굉장히 깨끗하고요.
네. 그러게요.
좀 차창에 휠 스크래치 정도 보이시나요?
살짝, 휠에 여기 약간의 오게티만큼의 스크래치, 그러니까 바디 부분에 있어서는요, 은바디다 보니까 사실 돌틈이라든가 스크래치는 좀 안 보이는데, 자, 여기서 봤을 때 휠베이스에서 살짝의 스크래치 가장자리에 있다는 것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역시나 뒷부분도 금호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 21년형 47주차네요. 그래서 거의 22년형과 가까운 정도의 타이어 상태가 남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후미로 넘어와서 보면요. 지금 이 차량의 컨디션만 놓고 보면은 진짜 끝내줍니다.
네, 그러니까요.
네. 자, 근데 저는 그런 것 같아요. BMW를 타면서 그리고 또 7 시리즈 타면서 가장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게 누유예요. 왜냐면 애초에 BMW, 벤츠, 아우디, 벤비아 중에서 누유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 게 BMW하고 아우디가 악명이 높습니다.
맞아. 그쵸.
왜냐면 저도 18년식인가? A6를 탔을 때, 그때 당시 탔을 때 연도가 19년도니까 출시된 지 1년, 2년밖에 안 된 차였잖아요.
맞아요. 얼마 안 된 거죠. 네, 맞아요.
근데 누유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물어봤죠. 센터에 갔는데 세척 다 해주시고서는 이거 운행에 지장될 정도 아니기 때문에 저희 센터에서 해드릴 게 없습니다라고 하고 보내는 거예요.
그리고 아우디나 BM은 어느 정도의 미세 누유는 그냥 없다고 생각을 하고 넘기시거든요.
네.
근데 사실 BMW는 밟는 차량이고 조금 엔진감이 있다 보니까 나올 수 있지만 아우디 같은 경우에는 이게 말이 안 되거든요.
네.
근데도 사실 BMW 타신 분들은 미세 누유에 대해서 거의 포기하고 타신 분들이 많으신데 이 부분에 있어서는 7바디고 그리고 long body인데.
네. 있겠어요? 없겠어요? 그럼 당연히 연식이 있다 보니까 하나 두 개 있겠죠. 만약에 하나 두 개가 있다고 해도 이상하지가 않은데 이 친구는 없습니다.
오!
미세누유 아예 없고 완전 무사고에 1인 신조에 외관 너무 깨끗하고 관리도 잘 됐고 진짜 그러니까 병적 관리 차량을 갖고 온 거예요.
대박이다. 오. 아니 근데 그러니까 진짜 주행거리가 있는데 미세누유가 없다는 것 자체가 일단은 메리트가 너무 있는데요.
네. 네, 그런 경우는 보통 하나예요. 주기적으로 <laughs> 보면서 아, 이때쯤 이상하다 싶으면 가스켓이나 실링 부분을 계속 해주지 않는 이상은 이런 컨디션이 나올 수도 없고 안쪽이 그래서 조금 기대가 되거든요.
관리하신 거지. 맞아요. 닦아주신 거예요. 맞아요. 그쵸? 좋습니다.
되게 오랜만에 우아하게 열리는 전동 트렁크예요.
그러니까요. 저 여태까지 이렇게 트렁크가 우아하다는 거 처음 봤어요. 와, 이제는 좀 엘레강스하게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보시다시피 <laughs> 트렁크 공간감이 매우 넓게 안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자, 보기 드문 회색으로 지금 마감이 또 되어 있기도 한데 그럼 어떻게 해요?
<laughs> 네, 정말. 네.
이염이 많이 보일 텐데 이염 같은 것도 전혀 보이지 않고요.
그러게요.
저희가 또 측면으로 바로 넘어가서 보여드릴 텐데 저희가 빨리빨리 찍는 게 아니라 스크래치가 없어요.
네.
왜냐 아까 저희 감독님이랑 있는 거 다 보여드렸잖아요. 자, 여러분 이거 줌인 해주시면 이거 스크래치 아니고
<laughs> 먼지였어.
먼지예요.
<laughs> 이거 노렸다, 막 이런 거죠.
진짜 저희가 우리 감독님 고생시키려고 지금 없어요.
<laughs> 우리 감독님 들어왔다가.
진짜 감독님 찾아주세요. 없을 거예요. 왜냐면 제가 이 차를 직접 검수했거든요. 아예 없었어요.
아니 근데 진짜 웬만해서는 약간 붓칠이라던가 돌트임이라던가 아니면 좀 기스라던가 스크래치 뭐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진짜 은바디를 왜 타는지 알 것 같고요. 왜 은바디가 그렇게 차량을 많이 뽑는지 알 것 같은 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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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찍힘 있어요.
네. 와,
찍힘.
여기 하나 있어요. 근데 감독님 차 이거보다 더 많지 않아요?
유. 그건 BMW라고 말하기 힘들 정도로 <laughs> 많이, 아니 같은 은바디인데 왜 이렇게 다르죠?
감독님 차! 네.
<laughs> 좀 조금
아, 네. 자, 안쪽 보여드릴 텐데, 자, 이게 뭐라 그랬죠? long body라 그랬죠?
네.
안쪽이 여유 공간이
그러니까.
굉장하게 보이실 거예요.
맞아요. 일단 자, 보세요. B pillar 기준에서부터 제가 손을 쫙 뻗어서 해도 저 C 필러까지 안 닿아요. 이 정도로 진짜 바디감이 큽니다. 저 끝까지가 닿지 않을 정도의 바디감이어서요. C 필러가 여기까지 기준으로 봤을 때 저 바디감을 안 닿아요. 손이 안 닿을 정도로 진짜 넓은데, 그러면 뭐, 네, 제가 그래서 또 세상의 모든 소리님께서 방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legroom까지 또 희생정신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B pillar 기준이 살짝 넘어갔어요. 그러면 숄더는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는데 살짝 넘어간 기준으로 봤을 때 거의 거진 아이폰의 한 2배 정도까지는 나올 정도의 legroom을 자랑을 하고요. 그리고 7바디답게 조금 BMW에서 trim이 높은 trim이라고 보실 수 있어서 dual 모니터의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Legroom 자체는 사실 저희 BMW 라인 자체가 fast 라인의 느낌이 조금 있기 때문에 살짝 headroom 자체는 그렇게 여유 공간이 많지는 않아요. 하지만 내가 뭐 닿을 정도의 정말 우리 벤츠의 fast 라인 있는 그런 라인처럼 legroom이 아예 나오진 않고 뭐 headroom이 아예 나오진 않는다? 그건 아니니까 정말 legroom은 여유감 있고 headroom은 조금의 여유 공간보다는 약간의 그냥 아이폰의 한 반 정도만 나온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니 근데 저희 지금 나그네님 전화해 주셨대요. 너무 감사하다는 말을 좀 전해야 될 것 같은데.
통영이시구나.
네, 전화해 주셨어요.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떻게 대표님과 신문이 어떻게 되셨나요?
통화하셨대요.
대표님 할인 좀 해준다고 하셨나요? 제 이름을 파세요. 김채연 매니저가 분명 지금 전화하면 대표님이 깎아준다고 하셨다고.
그러니까 파세요, 파세요. 지금 방금 라이브 보고 연락했다라고 얘기해 주시고요.
네.
사실 12기통이면은 진짜 이거는 무조건 가져가야 된다.
아마 타보시면 더 마음에 드실 것 같고, 지금 이 차량도 지금 말씀드린 이 차량의 가장 장점은 뭐냐면 연식 대비 옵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다는 건데, 앞쪽에 보시면은 전자계기판뿐만 아니라 뭐 smart cruise control, head-up display, 그리고 제일 중요한 차선 이탈 유지 보조 장치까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좀 장거리 뛰시는 분들에겐 또 최적일 것 같고, 앞쪽에 지금 디스플레이가 나와 있는데 이 친구 후방 카메라 잠깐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드라이브를 놓게 되시면 앞에 어떤 카메라가 보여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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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네.
조금 전에 봤던 12기통 카메라가 차량이죠.
바로 그러니까요.
12기통 차량이 보이는데 지금 카메라상에 깜빡깜빡 거릴 거예요.
맞아요.
이게 저희가 앞에 있는 디스플레이가 고장난 게 아니라 이 카메라가 이 셔터 속도를 맞추지 못해서 깜빡거리는 거지, 실제로 차량 받았을 때는 깜빡거림 없이 깨끗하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네. 네, 맞아요.
네, 지금 없는 거 보이시죠?
맞아요.
우리 네, 감독님이 맞춰주셨어요.
지금은 깜빡거리지 않는다는 거 보시면서. 네, 그리고 농협 돈인따님께서 연비는 그럼 어떻게 되냐고 하셨는데, 저희가 이 7 시리즈고 long body의 휘발유이다 보니까 연비 안 나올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시지만 도심 기준으로 봤을 때 13 정도 나오고요.
내려놓으셔야 되는데
그리고 고속도로 했을 때는 한 10 정도 나오신다고 보시면 웬만한 수입차에 봤을 때 그렇게 떨어지지 않을 정도의 연비는 나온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통 고배기량 차량들은 아무래도 도심에서는 안 나오지만 고속도로에서는 조금 더 고속을 좀 편하게, 그리고 또 이 변속이 편하다 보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연비가 생각보다 나쁘지 않게 나오기 때문에 좀 고속주행 많이 하시는 분들에게는 오히려 더 유리하게도 사용을 하실 수 있고, 뭐 아까 뭐 앞좌석 뒷좌석 할 거 없이 제일 중요한 건 사실상 뒷좌석에 앉아있는 감독님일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맞아요. 한 11 정도까지는 나올 것 같고요.
감독님 키가 183, 4 정도 되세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같은 여성분들 보통 170 이하이신 분들은 사실상 어떤 차를 타도 불편함이 없는데 183인 감독님이 탔을 때 어떤지가 좀 궁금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제가 legroom이랑 헤드룸 비교해 드렸는데 지금 저희 감독님, 성인 감독님이고 남성의 약간
몸무게가 어떻게 되죠, 감독님? <laughs> 키가 183 정도 되시는데 앞에 legroom도 지금 한 뼘 이상 정도 여유롭게 나오는 편이고요.
네. 맞아요.
지금 발 뻗으셨을 때도 불편함이 없고 헤드룸 좀 어때요, 감독님?
그쵸. 헤드룸도 지금 거의 머리가 닿지 않을 정도의 헤드룸이 나오는데 코카인 댄스 중독자님께서 이쯤 되면 감독님 차 한번 나와야 되지 않겠냐고 하시는데
네, 머리가 닿질 않아요. 근데 차 진짜 예쁜데 감독님 차 진짜 예쁘거든요. X6 흰둥이의 19년식의
저는 그거 은바디인 줄 알았잖아요. 흰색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 그거 은바디라고 내가 계속 강조한 이유가 흰색은 제 본 적이 없어.
흰색이에요.
<laughs> 진짜요. 나 은바디인 줄 알았잖아요.
네, 아니 근데 되게 신기한 게 주말에 세차를 하시거든요. 주말에 세차하고 뵙는 분들이 목요일이잖아요. 제일 더러울 때예요.
아, 그래서 그렇구나.
그치? 네,
<laughs> 진짜 지금 약간 복수하시는데?
감독님 지금 싸워보자는 거죠?
저게 근데 정말 농담이 아니라 저 은바디인 줄 알 정도로 너무 흰색의 개념이 없어.
아니,
그리고 스크래치 이런 게 처음에 BMW 로고가 안 보여가지고 몰랐잖아요.
네. 이게 왜 이렇게 색깔이, 근데 이 친구 하나 포인트로도 하나의 선물 더 말씀드리면 기름이 4분의 3이 들어있어요.
몰라뵀습니다. 네. 와, 너무 좋다.
지금 휘발유값 1,500원, 1,580원인가 하거든요.
맞아.
근데 지금 보시면은 여기 계기판에 보시면은 기름이 4분의 3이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 제 캐스퍼 깨끗합니다.
네.
왜냐면 지부장님이 그림을 만들어 놓으셨기 때문에 제 차 컨디션은 기깔나고요.
맞아요.
<laughs> 기름이 무려 4분의 3이나 넉넉히 들어가 있다라고도 어필을 조금 해드리고 싶은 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연비가 그렇게 좋은 차량은 아닌데 이왕이면 들어가 있는 거 참 좋잖아요.
네. 그쵸, 그쵸.
타이어도 지금 컨티넨탈 타이어 80% 이상 남은 거 지금 보관되어 있어서 그대로 드릴 거고, 심지어 기름까지도 굉장히 넉넉히 많이 남아있다.
4분의 3까지 들어있으면 기름값도 조금 세이브를 받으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저희가 장난으로 이제 감독님 차량이 마침 또 BMW이기 때문에 비슷한 스펙을 기준에서 말씀을 드린 건데요. 진짜 관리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차량 컨디션은 정말 달라질 수 있는데, 물론 우리 감독님도 차량을 너무 좋아하신 분입니다. 하지만 <laughs>
다 깔았지만 포장을 하자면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씩 손세차를 하십니다.
네.
네.
<laughs> 맞아요. 진짜 유료 지원까지 될 정도로 정말 지금 보여드리는 이 차량 컨디션 자체, 그리고 옵션적으로 따라오는 지금 휘발유의 잔량이라던가 아니면 저희 타이어에서 추가 타이어를 좀 드린다는 점, 그리고 BMW에서 그냥 BMW 740이 아니라 뱅앤올룹슨 에디션이 들어가서 오디오가 프리미엄이기 때문에 이 부분 좀 알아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총 7대의 차량들, 고민이 많이 될 법한 차량들로 인사를 드렸었는데요.
네.
CC부터 시작해서 3GT, C클래스, E클래스 할 거 없이 S클래스, 그리고 마지막 끝판왕 7 시리즈까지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그쵸? 네.
오늘 나올 차량뿐만 아니라 내일도 또 새로운 차량들이 많이 나오니까 내일도 역시나 잊지 마시고 5시 30분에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저희 맛있는 거 먹고 또 열심히 수다 떨 수 있도록 그 힘으로 다음 주에 또 만나뵐 테니까 많은 분들 지금처럼 다음 주에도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원하시는